우리 자신 있다 이제 아마존 나와라.
네.
<laughs> 그런데 아마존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아마존을 찾기보다도 코앞에 와 있는 알리라든지 아니면 테무나 쉬인을 진짜 진지하게 고려해보지 않으면은 쿠팡이 대만으로 진출한 사이에 안방을 내줄 수도 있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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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알리라든가 뭐 테무, 쉬인 얘기는 벌써 이, 삼 년 전부터 글로벌의 상황을 보면 지금 아, 아는 사람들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최근에 뭐 연초 상반기까지도 그랬다가 상, 이 분기 정도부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와, 아, 알리가 들어오고 뭐 해외 게 이제 한국 들어온다. 근데 실제 그냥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 젊은 층에서는 지금 사용자가 많은데 참 이게 타겟층이 좀 다른 것도 있지만은 또 테무는 여성이 많이 사용한다는데. 어, 그래요.
어, 이게 약간 쉬인은 뭐 백 퍼센트 십 대, 이십 대 여성이고, 테무는, 예, 테무 같은 경우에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그래, 이 타겟층에 많은 저기가 있더라고요. 어, 근데 알리는 남성층이 많고, 뭐 이렇게, 남, 어, 상품에, 예.
테무는 패션도 있지만 주로 이제 가전제품이라든지 일 등이 가전제품이거든요.
네,
가전소품들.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패션도 나오면서 테무는 좀 골고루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나 뭐 쉬인이나 쉬인도 뭐 얘기는 드리겠지만 성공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요인은 삼 년 전에도 있었고 사 년 전에도 있었어요.
네,
저도 그때 타오바오라고 그 테무하고 비슷한 사이트, 쉬인 이전의 사이트죠.
네,
알리바바에. 거기서 옷을 한 삼 개월마다 이십 벌씩 샀거든요. 원피스가, 아동 원피스가 삼천 원씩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십 벌 육만 원 사더라도 삼 개월 전에 사면 한 달 만에 들어왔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그게 배송비가 붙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지 간에 이건 내가 국내 사는 것보다 싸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첫 번째는 배송비에 대한 허들이 자-, 존재하고 있었고, 반품이 안 된다는 게 존재하고 있었고, 또 하나 글로벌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택배도 이제 cross-border 이커머스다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 절차가 필요했었던 것도 있었어요.
네, 네,
통관도 해야 되고, 세금도 물어야 되는, 혹시나도 알아봐야 되고, 통관 번호도 있어야 되고, 배대지도 있어야 되고, 그 배송대행지죠.
그렇죠. 네,
그것들이 지금 다 없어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은 무료 배송, 무료 반품. 아. 여기서 게임 끝났다고 보고요.
네,
통관 번호도 정말 간단해요. 제가 예전에 저는 통관 번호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 통관 번호를 써가지고 물건을 좀 주문하고 있는데, 젊은 친구들이 나이 든 사람들이든 관계없이 내가 테무나 쉬인에서 주문할 때 회원 가입할 때 통관번호 없으세요? 고유번호 없으세요? 여기로 가세요. 그럼 관세청 사이트로 연결이 됩니다. 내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하고 주소만 집어넣으면은 바로 일 분 안에 통관번호가 나와요. 복사 붙여넣기 해서 붙이면 돼요.
예.
예전에 제가 통관번호 받으려고 하루 종일 걸렸거든요. 그런 장벽이 없어진 거예요.
아, 이게 진짜 간편해졌어요. 빨라지고.
네.
그리고 우리가 그냥 리드 타임이 진짜 뭐 이 주 한 달 걸리던 게 바로 앞에 오고 있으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저도 항상 이제 가장 획기적인 거는 무료 배송은 그, 그, 그럴 수 있어. 프로모션 하면 되니까. 근데 나는 무료 반품까지 이걸 갖다가 그냥 완전 이게 지금 뭐 유통물류 이커머스를 오랜 동안 하면서 이게 획기적인 거고요.
음. 어, 이건 진짜 엄청나죠. 예.
음. 또 하나는 고객이 주문을 하고 나서 요구 조건을 일단은 지금 일시 전까지 다 들어준다는 거예요.
어, 엄청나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 젊은 층들 뭐 저 이십 대 이하 학생들 구매하기 가격 저렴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자기가 사이트 개설해서 또 친구하면서 포인트 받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확산 속도가 빠르니까 이제 올라가는 거죠.
오, 그렇죠. 뭐 지금은 십 대, 이십 대가 빠르니까, 트렌드가 빠르니까 그렇지만, 제가 보기엔 내년 하반기쯤 되면은 사십 대, 오십 대까지 넘어갑니다.
음, 음, 그렇죠. 네, 네,
오십 대들은 당연해요. 유-, 유튜브 사용 일 위가 오십 대 아닙니까? 오십 대까지는 완벽하게 지금 우리 이커머스 시대 최적화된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너무나 빨리 넘어갈 거고요.
네,
육십 대, 칠십 대를 버리더라도, 아니, 육십 대까지 넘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 이후로 육십 대, 칠십 대들이 지금 우리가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음,
새벽 배송을 사용한 것처럼 그들도 내가 여기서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죠.
그렇죠.
무료 배송과 무료 반품이 보장이 되고 불량에 대한 걸 다 처리할 수가 있다.
네.
칠십 대, 팔십 대까지도 먹을 수 있는 시장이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진짜 우리나라의 이게 스마트폰이라든가 앱을 사용하고 하는 저 연령층이 우리는 이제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도 뭐 육십, 칠십 대까지도 지금 주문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확산 속도가 만약에 연령층으로 올라가든지 지금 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 소비 시장이나 이 상황은 더 안 좋거든요. 이런 데이터가 나오고 지금 시장 경기가 그런데 여기 하면은 좀 이거 구매하는데 좀 즐거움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역으로 생각하면은 한국의 지금 내수 시장, 셀러, 판매자, 그다음 관련된 어떤 저희 플랫폼들 이 부분이 아마 그냥 위협적인 존재가 될 것 같아요.
오, 엄청나죠.
이게 막 이게 물밀듯이 밀려오는 거죠, 지금 이게.
예. 그렇죠.
어,
이게 진짜 역으로 생각한다면은 셀러들을 파산시키는 것도 진짜 코앞으로 다가온 일 같고, 택배 서비스 역시도 택배가 그 기존에는 이 내부적인 우리 내륙, 내륙 택배만 가지고 이 셀러들을 기반으로 영업을 했었는데 이제 이게 필요성이 좀 적어지는 거죠.
그거는 큰 걱정이더라고요, 저도. 어, 네,
지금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아니면은 테무 이 물량만 가지고도 물량이 진짜 넘치지 않습니까?
네,
인천세관만 하더라도 원래는 이십사 시간 안 돌렸던 거를 그게 돌아, 이십사 시간 돌아가게 한 게 알리익스프레스하고 테무 같은 거거든요.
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런 기업 한두 개 때문에 우리나라 인천세관이 이십사 시간 돌아간다. 주말에도 돌린다. 현실화 돼버렸어요. 그 기업 한두 개의 기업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의 법이 바뀔 정도로 운영, 그 운영 체제가 바뀔 정도로. 그리고 거기에서 대한통운이 붙어서 대한통운도 지금 당장은 여기서 이익 보기는 어렵을 수 있습니다. 국내 단가라든지 아니면 반품에 대한 회수 비용이라든지 일부는 회수를 하겠죠. 일부는 거기서 처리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동량 자체가 워낙 어마어마하게 순식간에 늘어나 버리니까 이제 대한통운이나 한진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뀐 거죠.
네, 그렇죠.
아, 국내 기업이 아니구나.
음,
글로벌 기업이구나. 역으로는 중국으로도 갈 수 있고 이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글로벌로 갈 수 있는 교두보도 만들 수 있는 거고, 그게 이제 알-, 그 대한통운이나 한진의 주가를 폭등시켰던 가장 주력한, 유일, 유력했던 그 요인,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전 세계에서 지금 항만이라든가 쉬지 않고 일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인데, 저는 지금 뭐, 뭐, 마 교수님 지디씨 들어보셨잖아요. 이게 이제 항만이라든가 거쪽에 이제 어떻게 우리 배후물류 단지에 뭐 전자상거 센터도 이제 많이 만들고 있지만은 거기에 거점을 갖다 한국에 두냐 중국에 두냐에 따라 리드 타임 달라지고 이 중계 릴레이 하면서 이걸 갖다가 배송 네트워크에 있는 당분간은 대한통운이라든가 한진이 알아서 하겠지만 저도 이제 몇 년 후에 만약에 물동량이 많으면은 직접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리스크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어, 그럼요.
자기네가 배송, 특정 배송은 자기네가 권역을 하겠다 하면은 뭐 이게 한국 안에까지 들어오니까요.
예. 그럼요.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음, 음,
몇 년 안이 아니라 저는 내년이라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게, 알리익스프레스가 이번에 그 씨에스 비용으로 천억을 투자하면서 또 하나 했던 게 거기에 벌크선, 즉 이 컨테이너를 운반하는 벌크선을 여섯 척을 광동성하고 인천항 쪽으로 투입을 해버렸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예전에는 이걸 우리가 주문했을 때 중국에서 이 주, 삼 주, 한 달 걸렸던 게 중국 각지에서 생산 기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심천에다 주문하면은 뭐 이 주 걸리고 그러던 것들이 이제는 그 물량들을 모두 광동성으로 모아버린 거죠. 인천에서 하루, 하루 거리 아닙니까, 배로.
예,
인천에서 배로 하루 거리기 때문에 우리가 시-, 만약에 오늘 주문하면은 내일까지는 광동성으로 그 재고가 들어오고요. 내일 출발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오늘이만 십팔 일이다. 십구 일 날 출발해가지고 이십 일 날이면 들어오는 거죠. 이십 일이면은 그러면 국내에서 배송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대한통운이 인천에서 받아가지고 한진이 테무 물량을 받고, 그 다음에 대한통운은 알리익스프레스 물량을 받고 똑같이.
음, 그렇죠.
그래서 인천에서 출발해가지고 내륙 물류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빠르면은 사 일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문제는 그 물량이 너무 폭증하다 보니까 이 물량을 소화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인천에 있는 그 물류센터 내에서 폭발해버려가지고 여기서 물류를, 물건을 분류하고 이 서칭하는 그 시간이 너무 걸려서 거기서 오히려 잼이 걸릴 정도로 그 정도로 예, 물량이 폭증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음, 그래요. 그렇죠. 오버플로우가 되죠. 어, 지금 뭐 사실 직구 같은 경우는 이제 항공화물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가격이 이렇게 쌀, 쌀 때는 할 수 없었지만은. 근데 항공화물을 하지만은 이제 중국하고 인천 관계는 뭐 근접하고 있으니까 물량만 많으면 배로해서 리드 타임도 단축해서 정기 노선을 계속 띄우면 되니까요.
그거는 그렇죠.
그러면은 그만큼 물량이 이동하면서 속도가 빨라지면서 그걸 갖다 올 때는 그냥 크- 어떻게 보면 큰 부피가 이제 다 쪼개서 이제 배송해 주는 거죠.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이 효과가 엄청 커지겠네요.
그럼요. 항공으로 물론 오는 게 좋죠.
음. 어.
대부분의 이제 항공으로 오게 되면은 예, 예, 예.
아니 저기 미국이나 그쪽에서 올 때는 항공으로 와야 되지만 이렇게 싼 값보다는 비싸야 되죠.
뭐, 어, 맞습니다.
그래도 근데 이거는 엄청 싸니까.
그렇죠. 뭐 중국에서도 만약에 우리가 조금 더 빨리 받고 싶다면은 항공으로 올 수도 있겠지만 항공 물류가 이 해안 물류보다는 다섯 배 이상 비싸지 않습니까?
어, 어, 어.
당연히 그거는 음. 이제 가격 경쟁이 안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예, 광-, 말씀하신 것처럼 광동성에다가 아예 대형 물류센터를 갖다 만들어 놓은 거고, 그 일반 물류센터가 아니라 fulfillment 센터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죠. 네, 네,
주문을 받아가지고 그것들을 갖다가 음. 주문한 데 받는 게 아니라 이미 잘 팔린 상품들을 거기다가 다 갖고 있어요.
네.
다 갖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문을 딱 줬다. 그러면 거기 있는 상품을 꺼내가지고 바로 하역을 해가지고 보내기 때문에, shipping을 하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고 그거를 지금 로켓 배송, 쿠팡이 로켓 배송할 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출발하지. 네, 어, 음. 네.
대만으로? 대만으로 갔을 때 초반에는 쿠팡이 비행기로 날랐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삼 일 배송을 했었는데 가면서 이제는 일 호 센터, 이 호 센터를 내륙에다 짓고 중국에다가 짓, 아니, 그, 그 대만에다 짓고 삼 호 센터 짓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어, 그렇죠. 뭐 내년에 이제 곧 나오니까 이제.
예, 그러면서 이제 삼 호 센터가 내년도에 나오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는 물건을 아예 거기다 갖다 놓고 이제는 배로 이제 비-, 저렴한 배로 해가지고 이제 안전재고만 맞춰주는 방식으로 가는 것처럼 저는 빠르면 내년이라도 내년 상반기에라도 뭐 테무가 됐던 아니면 알리익스프레스 됐던 못할 이유 없거든요.
예. 네. 네.
지금 인천 쪽에 물류센터 얼마나 많이 남아돌고 있습니까?
음, 그렇죠.
그 경인 지역에 엄청나게 물류센터가 과잉 공급이 돼가지고 지금도 공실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센터를 찾는 건 어렵지가 않겠죠.
아, 어, 음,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게 있고 화주사를 갖다 못 찾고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당장 내년 상반기라도 그런 식으로 진출한다면은 진짜 이거는 어마어마한 태풍이 될 수 있겠죠.
음, 예,
왜냐하면은 배송이 이제는 오 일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진짜 국내와 똑같아져요.
그렇죠.
뭐 삼 일, 보세 지역이니까 그거는 보세 구역에다가 물류센터를 만들어 놓고 그걸 통관부터 거기서부터 다시 출발시킨다 그러면은 진짜 음. 이거는 제가 아까 농담을 얘기한 게 아니라 네이버라든지 쿠팡, 쿠팡이 한때 이, 오늘 며칠 전에 그 얘기 했더라고요. 우리 자신이 있다 이제 알리바바, 아마존 나와라.
네. 어,
그런데 아마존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아마존을 찾기보다도 이제 어떻게 하면은 코앞에 와 있는 이 알리라든지 아니면은 테무나 쉬인을 진짜 진지하게 고려해보지 않으면은 템, 쿠팡이 대만으로 진출한 사이에 안방을 내줄 수도 있는 그런 또 환경이 좀 되고 있다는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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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아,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류는 항상 강조하지만 물류는 후로 아닙니까? 항상 저희 스팟에서 이게 이제 스톱이 되면은 항상 주문량을 다 채워갖고 거기서 중개소물 리드 타임이 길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예상 물동량이 있고, 이런 이제 fulfillment 여러분들이 이제 fulfillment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영어 그대로입니다. 충실하다, 이행하다, 수행하다입니다. 그러면 fulfillment 센터의 생명선은요, 예측해서 센터에 오래 보관하는 게 빨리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센터의 회전율을 높이는 게 fulfillment 전용 센터고요.
그렇죠. 어, 맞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아마존이 했던 게 그거였고, 아마존도 뭐 미국 대륙이 우리나라의 백 배 땅이 넓다 보니까 비행기로도 많이 이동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비행기에 이동했을 때 어느 정도 로딩 레이트가 지금 높아야 되는데 뭐 한 육십, 칠십, 삼십 텅텅 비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게 계속 주문량이 계속 이어지면은 여기 시간대로 그냥 한국에 와서 여기 계속 연속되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이 부분이 한국 시장에 계속 진행되다 보면 한국에 저는 걱정되는 게 이제 셀러뿐만 아니라 한국의 판매자, 그다음 물류, 그러니까 물류가 어떻게 보면 가까워서 좋은 것도 있고 지금 택배 기업도 그렇지만은 이게 이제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정책이 바뀔지 기업의 경영 정책에 따라 또 달라지니까 방침 그런 것도 좀 한번 여러분들 시장 상황이 지금 우리가 이게 뭐 현장에서 뭐 리스크가 있다 없다가 아니라 그 뭐 경험을 해보니까 그런 게 조금 좀 걱정은 되네요.
그렇죠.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쿠팡이 썼던 전략을 알리, 알리나 쉬인이나 테무가 그대로 쓰고 있는 거죠. 쿠팡이 이천십사 년 로켓 배송을 했을 때 그때 그 셀러들한테 받았던 수수료율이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였었는데 실제로 물류비로 나갔던 거는 칠십에서 백 퍼센트에 육박했었어요.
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넘었었어요.
네. 그렇죠.
삼만 원 주문했을 때 물류비가 삼만 원 들어갔다는 얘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뚝심 있게 물고 가다 보니까 그 당시에 한 차에 백오십 개 말씀하신 것 적재의 백오십 개, 백 개밖에 못 싣고 나갔었어요.
네. 네.
한 차에 삼백 개 실을 수 있는 걸 백 개 싣고 나가면서도 그냥 그걸 갖다 뚝심 있게 밀고 나가다 보니까 지금은 쿠팡카에 삼백 개, 사백 개가 실리거든요. 그러면서 물류비가 세이브가 된 거죠.
네.
그게 지금 똑같다고 봐요. 지금 알리나 쉬인이나 테무가 하는 게 지금은 물류비가 전체 매출 금액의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봐요. 아니 적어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어떤 것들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나올 겁니다. 오백 원짜리를 갖다 하는데 물류비가 최소한 오천 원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오천 원이면은 물류비가 천 퍼센트잖아요.
네.
관계없다는 거죠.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일 년에 천억이 깨지던 이천억이 깨지던 일단은 시장을 선점하고 볼 거라는 거죠. 시장을 선점하고 그렇게 해서 물량을 갖다 늘린 다음에 국내 내륙에다가 물류센터 지어놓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가격 경쟁력으로 상대가 될 수 없다는 거죠.
네.
우리나라에 있는 네이버에 있는 육십만 셀러들, 쿠팡에 있는 거의 사십만 셀러들, 백만 셀러들이 있는데 백만 셀러들이 구십구 퍼센트는 여태까지 중국에서 물건 떼어가지고 와가지고 그거를 두 배 가격으로 팔고 있었던 거죠.
음.
그래도 아 싸다 그랬는데 이제 그 본진이 출발하면 본진이 그 네이버 쿠팡 셀러들한테 물건을 공급해주던 그 공장에서 너희들하고 이제 거래 안, 하, 안 하게 되는 거죠.
네.
필요 없다. 음. 우리가 직접 갈래.
음.
지금도 쿠팡 셀러들 중에 많은 수가 중국에서 직접 판매하고 있는 직접 cross-border e-commerce 하는 셀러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도. 근데 그게 이제는 공식적으로 이제는 우리나라 셀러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정말 음. 제대로 된 그게 없으면은. 가격 경쟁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품을 보는 안목이라든지 씨에스라든지 그거밖에 남아있는 게 없어요.
음.